내 아이를 가장 잘 아는 스킨케어. 우리 아이 첫 번째 스킨케어 비앤비로 케어해주세요. 건강한 피부 밸런스를 위한 B&B 베이비 스킨 마이크로바이옴. 마이크로바이옴은 유익균과 유해균으로 구성된 미생물 군집으로 이들의 균형을 유지해주는 것이 건강한 아이 피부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면 마이크로바이옴 밸런싱으로 피부 기초 체력이 유지되며 수분 손실을 방지하여 피부 각질층의 수분량 유지, 우리 아이 피부 본연의 힘 그대로가 케어된다고 합니다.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발효물, 유산균 증식을 돕는 영양분 귀리가루 추출물, 유산균이 생산하는 대사산물 acetic acid, triple biotic 시스템으로 우리 아이 건강한 피부 환경을 조성하여 피부 밸런스를 지켜주는 복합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피부 자극지수 0.00, 유해 성분 10가지 무첨가로 B&B 스킨케어 전 제품은 EWG 올그린 등급 성분으로 안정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아이 피부에 사용하는 만큼 전성분 체크는 필수겠죠? EU에서 지정한 26가지 알러지 유발물질 성분을 배제한 알러젠 프리향을 사용했어요. 피부 흡수력이 탁월하며 피부에 천연 보습막을 형성하여 수분 증발을 막아주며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호호바씨 오일과 피부 속 수분 증발을 차단하여 보습력을 높이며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으며 피부에 자극이나 알러지를 유발하지 않는 순한 성분인 시어버터까지 가득 담았습니다. 자연유래 성분 영양보호막으로 보다 순하게 보습 충전해주세요. 로션, 샴푸 바스, 크림 공통 성분이라 피부에 안전하고 편안한 보습이 가능합니다. 특히 B&B 샴푸앤바스는 코코넛 유래 세정 성분으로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되는데요. 0.00 자극 없는 세정은 물론 사용 후 건조하지 않게 피부 수분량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실리콘 프리, 안자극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라 아이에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약한 아이 피부 보습이 필요한 이유는요. 아이들의 피부는 성인의 피부보다 두께가 20%가량 얇아서 피부 수분을 보호하는 능력이 약하며 피부가 쉽게 건조해져서 외부 환경으로 인한 스트레스에 약하고 쉽게 자극받기 때문입니다. 아기 피부의 기초를 다져주는 첫 단계 보습으로 피부에 풍부한 수분감을 제공하여 속은 촉촉하게, 겉은 산뜻하게 아기 피부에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가벼운 발림성과 끈적임이 없는 산뜻함을 느껴보세요.